구월 일일 오후 전두환 대통령은 아프리카 사 개국과 캐나다 순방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대륙, 잊혀진 대륙 아프리카를 돌아보고 또 아프리카에 우리를 알리면서 북미 대륙의 캐나다와도 동반자적인 협력관계를 더욱 굳건히 하고 돌아온 전두환 대통령. 온 국민의 환영 속에 귀국한 전두환 대통령은 영부인 이순자 여사와 함께 국민학교 어린이들로부터 환영 꽃다발을 받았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김상협 국무총리 안내로 사열대에 올라 삼 군 의장대를 사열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이어서 오 개국 순방을 결산하는 귀국 인사를 통해 이제 우리나라는 세계사의 새 주역이 돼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십칠 일간에 걸친 순방 외교의 성과에 대해
본인은 이번 오 개국 순방이 세계의 오지로 아득하게만 여겨지던 아프리카 대륙과 저 멀리 태평양 북단에까지 대한민국의 저력을 뻗침으로써 바야흐로 우리 민족사의 행동 반경을 획기적으로 더 넓혀놓는 중요한 도약대가 되었음을 여러분과 더불어 경하해 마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보람찬 성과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들이 그동안 안정과 번영을 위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한 결과로서 본인은 이 모든 영광을 국민 여러분들에게 돌리는 바입니다. 국민 여러분, 본인이 이번 아프리카 방문을 통하여 가장 새롭게 확인한 사실은 아프리카가 더 이상 잠자는 대륙이 아니며 또한 살기 힘든 대륙도 결코 아니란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들도 우리를 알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와의 진지한 대화를 통하여 그리고 연일 전 지면을 통하여 대서특필되는 현지 언론의 보도를 통하여 그들은 우리를 분명히 알게 되었고 우리에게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게 되었으며 바야흐로 아프리카에 점차 한국의 바람이 일어나는 계기가 조성이 되어가게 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우리의 의지와 저력을 알고 놀랐으며 우리가 이루간 발전에 대해 경탄을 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반도의 분단 상황에 대한 이해와 더불어 북괴와 동시 수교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민족 화합 민주 통일 방안을 비롯한 우리의 입장과 정책에 대하여 전폭적인 공감을 표시하였습니다. 서로를 너무나도 몰랐던 우리는 이제 서로를 너무나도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서로 알고 나서 보니까 서로는 한편이 될 수 있는 사이라는 것을 또한 알게 된 사실입니다. 케냐, 나이지리아, 가봉, 세네갈 등 방문국의 모든 국민들이 우리 일행에게 마음으로부터 우러나는 열렬한 환영을 해준 것은 바로 그러한 공감의 표현이라고 하겠습니다. 공영을 위한 상호 협력의 정신은 본인의 아프리카에 이은 카나다의 방문에서도 다시 확인되었습니다. 카나다와 우리는 대한민국의 건국 때부터 상호 돈독한 유도의 관계를 유지하여 왔으며 특히 한국 동란 때 우리를 도와준 혈맹의 우방으로서 근년에 와서는 인적, 물적 교류의 정대가 상징해 주는 바와 같이 동반적 협력 관계가 더없이 공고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카나다 방문을 통하여 우리 양국이 이와 같은 기존의 우호를 더욱 가속화시키기로 다짐한 것은 매우 뜻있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양국 간에 발전되어 온 동반적 협력 정신을 한 단계 승화시켜 태평양권 전체의 공동이익을 위해 서로가 기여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양국은 진지하게 논의를 하였습니다.
태평양의 동쪽과 서쪽에 각기 위치한 우리 양국이 역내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힘을 합쳐 노력한다면 위대한 태평양 시대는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본인은 이번 카나다 방문을 통하여 더욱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위대한 조국은 위대한 국민에 의해서 이룩되는 것입니다. 조국은 바야흐로 세계 속에 웅비하려 하고 있으며 세계 또한 우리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야흐로 우리 위대한 국민 여러분에 의해 새롭게 창조될 위대한 조국의 초침 소리가 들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과 용기를 가지고 국력 신장을 위해 모두가 화합하고 일치 단결해 나간다면 우리의 목표 달성은 다만 시간 문제라고 본인은 확신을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를 모멸하려는 그 어떤 세력의 기도도 한낱 물거품에 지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세계가 선망하는 위대한 조국 건설에 영광된 그날을 위하여 굳게 뭉쳐 몸과 마음을 바쳐나갈 것을 다 함께 다짐합시다.
북경 십만리, 사만여 킬로미터의 지구를 한 바퀴 돌며 케냐와 나이지리아, 가봉, 세네갈, 캐나다 등 오 개국 순방 정상외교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귀국한 전두환 대통령. 가는 곳마다 상호협력 관계를 두텁게 해서 새로운 아시아 아프리카 시대를 열고 아시아 태평양 시대의 개막의 횃불을 밝히는 커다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의 이번 순방은 개발도상국 간의 경제협력 강화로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면서 비동맹권에 대한 우리나라의 지위를 크게 향상시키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번 순방에서 우리의 민족화합, 민주통일방안의 정당성과 현실성, 합리성이 인정돼 적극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